전기가 넘쳐도 정전이 나요. 태양광이나 풍력은 그걸 조절하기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음. 올해 오월 사일 어떤 일이 있었냐면 추석 때 지금 그런 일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있을까 봐.
그래서 지금 비상이에요.
음.
독일을 자꾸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독일은 약간 민폐 국가가 되고 있어요. 폭등하면 한 번에 이십 배도 뜁니다. 포스코 같은 데 고로는 한 천육백 도에 열을 씁니다. 그거를 전기로 한다고 하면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될 겁니다. 전기로로 가게 되면 의식주와 관련된 모든 부분이 오를 거예요. 석유화학도 오를 거고, 운송수단, 굉장히 이제 수송과 관련된 부분에서 전기차가 들어오고는 있지만 그 부분에 대한 인프라 구축 또 이런 것들이 다 비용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음. 그 다음에 이걸 만약에 다 재생에너지로 해야 된다고 하면 본원적인 간헐성이 있잖아요.
음.
태양은 떴다 안 떴다 하고 밤에는 없다는 게 과학적 사실이고, 사실이라기보다는 그냥 우리가 이 자연의 법칙이고, 바람이 불 때만 발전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음.
근데 돈은 엄청나게 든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전기의 특성이 또 하나 있는데요. 주파수 일정하게 맞춰야 돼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수요와 공급이 초단위로 맞아야 돼요.
음.
발전을 하면 바로 써야 돼요. 발전이 남으면 정전이 나요. 전기가 넘쳐도 정전이 나요. 전기가 부족하면 정전이라는 사실은 대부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음. 네.
근데 만약에 우리가 필요한 전기양보다 더 많이 발전이 된다.
음.
정전 납니다. 근데 만약 태양광이나 풍력은 그걸 조절하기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음. 태양이 뭐 안 뜨게 할 방법도 없고 바람이 안 불게 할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그때 충전을 해야 돼요. 이에스에스라고 하는 주로 이제 배터리 이용이 될 텐데, 우리나라 같으면 밤 시간을 다 버티고 비 오고 눈 오고 구름 오고까지 다 버텨야 돼요.
예스 예. 네네. 음.
그러면 배터리를 적어도 세 배 이상 달아야 되거든요.
음.
그럼 그게 다 비용이라는 거죠. 미국도 좋은 지역에서는, 그러니까 결국 이 지리적으로 국한되는 자원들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백업을 할 수 있는 배터리 자원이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넘쳐날 때는, 부족할 때는 이걸 보상해주는 다른 발전기가 있어야 돼요.
음. 네.
맞춰줘야 돼요. 빨리 주파수를 끌어올려주는 발전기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송전망을 어마어마하게 깔아야 돼요. 뭐 사막이거나 바닷가에 이제 발전소가 근처할 거기 때문에 음.
네.
송전망을 깔아야, 이게 다 비용으로 올라갈 건데, 그러다 보면 지금 이제 전력 단가가, 재생에너지 발전 단가는 떨어집니다.
음.
태양광 패널을 마구 깔게 되면.
네.
하지만 시스템을 유지하는 비용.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백업하고 밸런싱하고 송전망 깔고 이런 비용들이 추가적으로 다 들어가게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유럽 사회 같은 경우에는 전기요금이 우리나라 가정용 요금의 세 배 정도 됩니다. 그 저, 전기요금의 대부분이 이런 이제 사이드 비용들이에요. 보조 서비스, 그러니까 부가 서비스라고 하는 것과 어, 친환경 세금과 이런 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비용을 과연 전 세계가 감당하면서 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면 엘엔지가 중간 정도의 역할을 상당 기간 저는 할 거라고 봅니다.
네. 음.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이제 어떤 분들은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재생에너지가 증가되는 속도는 굉장히 빠르기는 해요.
음.
특히 중국을 중심으로 폭발적으로 깔리고 있습니다.
네.
결국은 그 과정에서 전력 단가는 전기 사용하는 소매 단가, 사용자들이 쓰는 단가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어느 정도 깔고 송전망도 다 깔고 그게 다 깔리고 나면 떨어지게 될 거예요.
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지리적인 이점이 있는 엘엔지 발전소가 산업단지 근처에 들어온다든지 또는 이 가스발전소는 부하 추종, 그러니까 껐다 켰다 기동정지를 반복하는 게 생각보다 다른 발전기보다 훨씬 쉽습니다.
음.
그리고 시간도 짧아요.
네.
그러니까 배터리와 비슷한 용도로 쓸 수가 있는 거죠.
음.
배터리는 용량이 작아서 크게 설치를 많이 했지만 얘는 이제 끊임없이 이십사 시간 발전도 할 수 있고 기동정지를 할 수 있는 시간대를 벌어주기 때문에 향후에 뭐 브릿지 전원이라고 우리가 보통 부르지만 상당 기간 쓸 거기 때문에 십 년 후에 만약에 개발이 된다고 하면 저는 그때도 엘엔지는 충분한 경쟁력이 있을 거다고 생각은 합니다.
네. 알래스카, 예. 음. 온화한 뭐 지중해성 기후 뭐 그런 데서는 태양광이 비교적 이렇게 이 고, 어떤 출렁임 없이 될 수가 있는데 사실 전 세계에 그런 환경인 곳이 많지 않잖아요.
음. 그럼요. 그렇죠.
교수님 말씀하신 거를 좀 뒤집어서 말씀 말을 해보면 만약에 정말 너무 폭염이다. 그럼 그럴 때 너무 태양광 발전이 잘 되는 것도 정전 일으킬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언제냐면 추석 때.
음. 아, 네. 왜, 왜 추석 때죠?
여름이 지났잖아요. 에어컨을 안 쓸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난방기구도 아직 안 틀 거거든요.
네.
근데 십 일간 놀아요. 연휴에 십 일 정도 되잖아요.
그렇죠.
공장이 다 문을 닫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산업용 전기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쓰거든요.
네.
이거 공장이 다 문을 닫으면 오십 퍼센트의 수요가 없는 거예요.
음.
뭐 다 닫진 않겠지만 예를 들면.
네네.
그러면 가을, 우리 떼약볕이 가을에 엄청 좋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장난 아니게 들어옵니다.
미리 지금 태양광 쓰는 데들은 다 대비하고 있겠네요.
그렇죠.
넘치, 넘칠 것에 대비한 정전.
그 넘치는 걸 누가 대비하냐면 전력거래소라는 곳이 대비를 합니다.
네네, 예.
전력거래소는 전력을 중개거래를 해주는 거거든요.
네.
발전이 되면 바로 수요처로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음,
그래서 그거를 연결하지 못하게 되면 다른 발전기를 껐다 켰다 해야 돼요.
음,
꺼버려야 돼요. 이때부터는. 그래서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기를 그 당시, 그때쯤 되면 다 꺼놓을 겁니다. 아니면 근데 다 꺼놓으면 또 문제가 나중에 다섯 시쯤에 끌어올려야 되거든요. 밤 되면은.
음, 음,
근데 우리나라 원전들은 껐다 켰다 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사십팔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일단 꺼놓으면 다른 발전기를 켜야 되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앞으로는 봄, 가을이 되게 위험해져요.
아, 네.
하향 예비력이라고 하거든요. 끌 수 있는 발전기가 부족해요.
저희가 음. 원자력이 그냥 대충 잡아 한 삼십, 석탄이 한 삼십, 엘엔지가 한 삼십 있어요. 그리고 재생에너지가 한 십 정도 있거든요.
네. 네.
삼십, 삼십, 십 이렇게 해서 구십, 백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 십이라고 하는 태양광 발전이 평소에 십이었던 게 수요가 없으면 한 오, 육십까지 치고 올라옵니다.
음.
그러면 다른 발전기를 다 꺼야 돼요. 오월 사일 날 우리나라 지금 올해 오월 사일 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한 오십이, 삼 기가 정도의 발전량만 필요해져요. 우리가 전체 갖고 있는 건 백오십 정도가 있는데 전체 그 사월 달에 난방기구도 안 틀고 에어컨도 아직 틀기 전이니까 한 오십오 정도 밑에였어요.
네. 네. 네.
근데 태양광이 한 이십오가 팍 들어옵니다.
음.
그럼 나머지 필요한 건 한 삼십오 정도만 필요해요.
음.
그러면 다른 거 다 꺼, 그러니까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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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중에 삼십오를 키워 나머지 다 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요.
어.
뭐 스트롬 발전기도 있고 뭐 되게 복잡하긴 하지만 추석 때 지금 그런 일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있을까 봐.
그래서 지금 비상이에요.
어. 근원적으로 간헐성을 띌 수밖에 없는 이 에너지를 쓴다는 게 정말 그 항상성을 유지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군요.
보통 전기의 특성이 그러니까 주파수 안정도, 전압 안정도, 위상각 안정도로 세 개 안정도가 신뢰도로 기준으로 들어오는데요. 우리나라는 근데 태양광 같은 발전기는 이제 디씨 전력이라고 그냥 육십에서 영으로 그냥 바로 떨어집니다.
음.
태양이 없어지는 순간. 그러면 거기다가 인버터라는 걸 달아서 적게 떨어지게 잡아줘야 되거든요.
네.
근데 우린 그런 게 안 달려 있어요.
어, 왜죠?
규제가 없었어요.
어.
요 재생에너지를 더 설치하기 위한 저희의 조건이 있어요. 필요 조건들. 그게 뭐냐면 아까 전기는 바로 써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송전망이 있어야 돼요.
음.
송전망을 건설하지 못했어요. 한전은 발전 설비 물량을 오 점 삼 배를 천구백구십 년부터 지금까지 증가시켰는데 송전망은 일 점 오 배밖에 증가 못 시켰어요. 모든 지역이 반대예요. 송전망. 지을 수가 없어요.
음. 아, 그렇죠. 쉽지 않죠, 짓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다 싫어하는 시설이. 전자파 나온다고 되게 싫어하시고요. 근데 전기는 송전망이 없으면 갈 곳이 없거든요.
네.
자, 이제 이런 이야기를 가끔 강연 때 하는데요. 석유는 언제든지 이동할 수 있어요.
네.
왜 그럴까요? 액체이기 때문에.
음.
이런 데 담아도 돼요. 물컵에 담아도 되고 페트병에 담아도 되고 드럼통에 담아도 되고요.
그렇죠.
어떤 항공수단이든 배든 뭐 트럭이든 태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로 이동이 가능해요. 전기는 송전망이 없으면 이동이 불가능해요.
음.
자, 독일을 자꾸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독일은 열한 개 국가랑 송전망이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주고받습니다. 부족하면 사오고 넘쳐나면 팝니다. 독일이 이미 오십 퍼센트 자기의 발전 물량의 재생에너지를 갖고 있거든요.
음. 음.
근데 넘칠 때가 있어요. 너무 많이 발전이 돼요. 바람이 잘 불어요. 막 그러면 다른 나라에 팔아요.
네. 네.
그럼 가격이 동시에 싸지니까 좋죠. 근데 바람이 안 불어요. 그러면 다 사와야 돼요. 그래서 다른 나라 걸 다 흡수해버려요, 독일이. 그럼 다른 나라 전기요금을 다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민폐 국가가 되고 있어요.
에너지 민폐 국가.
민폐, 왜냐하면 송전망을 다른 나라 전기를 끌어오다 보니 스웨덴이나 노르웨이 쪽 가격이 올라버리거든요.
네.
거기는 수력으로 대부분 해서 싼데 갑자기 이 발전 사업하는 분들이 송전망으로 제일 비싸게 사주는 독일한테 팔아버리는 거예요.
네. 음.
유럽은 floating mechanism이라고 해서 제일 비싸게 불어난 그 사업자에게 팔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소...
야, 그러면 맨날 매달 전기요금이 막 출렁거릴 수 있네요.
그렇죠.
음.
거기는 또 수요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출렁거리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그런, 그런 건 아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폭등하면 한 번에 이십 배도 뜁니다. 물론 소매요금이 뛰는 거 아니고 도매요금.
네네.
발전 단가에서, 그러니까 작년 십일월 구일과 십일월 십일 날 그런 일이 발생했어요. 십일월 구일 날 바람이 잘 불었고요. 십일월 십일 날 바람이 안 불었어요. 그랬더니 원래 구일 날 사십삼 유로 메가와트당이었던 게 거의 천 유로까지 뜁니다. 다음 날. 그런 일들이 유럽은 매일 벌어지고 있어요. 물론 잘 들어오면 싸게도 팔고 마이너스 프라이스도 가능해요. 네거티브 프라이스라고 하는데요. 공급이 넘치면 당연히 밑지고도 파는 거죠.
음.
근데 우리는 문제가 뭐냐? 우리 혼자 다 해결해야 돼요. 뭐 위에는 북한이 가로막고 있고 삼면이 바다여서 네. 어디로도 송전망이 다른 나라와 연결돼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혼자 이 안에서 그 밸런싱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송전망을 건설했어야 되는데 많이 못했고, 그러면 배터리라도 달아야 되거든요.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라고 하는 거죠.
네.
에너지 저장 장치는 사실 다양합니다. 배터리가 우리가 대표적으로 생각하는 방법이고, 양수 발전이라는 것도 있어요.
음.
전기가 남아돌면 물을 이렇게 끌어올려서, 원래 옛날에는 전기를 댐에, 상부 댐으로 올려서 필요할 때 이렇게 내리기만 하면 발전이 되니까 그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중력 장치라는 것도 있고 압축 공기라는 것도 있는데, 아무튼 배터리가 가장 대표적인데 배터리라도 달았어야 되는 거죠.
네. 음.
근데 그것도 충분히 달지 않았어요. 재생에너지 발전 설비만 왕창 단 거죠, 지금 음. 저희가. 뭐 다른 나라 기준으로 보면 적게 단 거긴 합니다. 오이시디 기준으로 보면. 하지만 태양광 발전 중심으로 저희는 빨리 깔았고, 그 빨리 까는 과정에 저희가 해야 될 일인 송전망 또는 배터리 이에스에스 또는 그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한 수요 공, 수요의 유연성, 공급이 유연해지면 수요도 유연해져야 되는데 그러한 보상 체계는 없고, 또 하나는 규제가 있었어야 돼요. 조금의 발전이 넘치면 비상시에는 이거는 출력 제한합니다 라는 규제를 걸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었고, 인버터를 달라고 해야 되는데 안 달았고, 그러니까 이런 종합적인 문제들이 재생에너지로 증가하는 과정에 발생되는 문제들입니다.
음. 음.
이건 뭐 전 세계가 동일한 문제예요.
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비용이 인상될 겁니다.
음.
그리고 안정성을 구축하는 시스템 비용은 점점 올라가게 될 겁니다. 온실가스 배출량이 한 일 점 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네.
그 역사상 산업혁명 이후 누적량으로 따져보면 우리 일 퍼센트 정도거든요.
네.
그걸 우리가 다 줄였다고 치고, 그러면 미국이 줄이나?
미국이 십오 퍼센트거든요.
네.
중국이 줄이나? 중국이 삼십삼 퍼센트거든요. 인도가 줄이나? 인도 이제 경제 개발해야 되거든요.
네.
이천육백 불짜리예요. 이제 일 인당 지디피가.
네.
그럼 거기는 석탄을 어마어마하게 지금 짓고 있어요. 중국의 석탄 발전량이 천삼백 기가와트가 있어요. 물론 줄이고 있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하루아침에 될 일은 절대 아니고요. 우리의 역할이 어느 정도까지인지를 잘 보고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음.
아니, 근데 하긴 해야죠.